안녕하세요. 프로 야근러 해너입니다. 이제 막걸리 너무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배가 많이 나왔어요. <laughs> 야근하고 이제 자기 전에 이제 샤워하고 이제 자기 전에 막걸리 한 잔 먹으면 되게 좋아요. 잠도 잘 오고 하루를 마무리하는 게 이제 막걸리인데, 전 지평 막걸리 이제 주로 먹어요. 생막걸리. 근데 이번에 대전에서 공수해온 이 원 막걸리가 있네요. 그래서 요거 먹어보려고 해요. 이것도 보니까 생막걸리라고 써있네요. 대전 막걸리. 쌀은 국내산이네요. 이 쌀이 국내산이어야 조금 맛있더라고요. 이거 한 잔 먹고선 이제 마무리할게요.